자, 안녕하세요. 아이고, 지금 일하고 있는데요. 아이고, 이거 불 바뀌었다. 심심해가지고 잠깐 켜봤습니다. 아, 제가 여기를 지금 한 일 년 만에 오는지, 예, 이 년 만에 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지금 인천 송도를 왔는데, 아니, 강남에서 또 금액을 또, 예, 엄청나게 좋게 줘가지고 <laughs> 일로. 여기는 정말 제가 진짜 그렇게 욕을 하고 여기는 안 오는 데인데, 인천이란 데를, 아, 또 금액에 혹해가지고 또 오늘하고 내일이 콜이 좀 많을 거거든요, 밤에. 왜냐하면 추석 명절 전이라 이게 밤에 대리콜이 좀, 예, 오늘 내일까지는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예, 미친 척하고 여기를 한번 와봤는데, 역시나, 예, 여 인천이란 데는 외곽으로 밖으로 나가는 콜이 안 나옵니다. 야, 여기 딱 열 시 전에 떨어질 것 같아 가지고 왔는데, 그 열 시부터 이제, 예, 밤에 대리콜이 한참 나오는 시간이거든요. 딱 열 시 떨어져 가지고 지금이 오십이 분이니까, 아, 지금 오십 분을 넘게, 예, 이거 콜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 역시나 여기 인천은 진짜, 예, 올 데가 못 됩니다. 이 탁송이나 대리하는, 예, 기사들 입장에서는, 예, 들어오면은 나가지를 못해요. 아, 외곽으로 나가는 콜이 안 떠. 그냥 전부 다 그냥 구십구 퍼센트가 다 인천 콜이야. 인천 시내 가는 콜. 지금 여차하면은 여기서 이제 엠 육사공오, 예, 좌석버스 타고 강남으로 그냥 가야 됩니다. 음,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에 콜을 받아야 되는데, 이제 열한 시가 넘어버리면 이제 마음이 조급해집니다. 저쪽에 앞에 저기 엠 육사공오 버스가 서는 정류장인데, 송도 여기 해양경찰청 있는 데예요. 어, 송도 해양경찰청. 요 뒤에 풍림 이 단지 있고 그 앞에 이제 먹자골목이 있거든요. 그리고 저쪽에 건너편에, 예, 저쪽 먹자 쪽에 있다가, 예, 여기까지 걸어왔습니다.
이거를 계속 기다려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clears throat> 아까 저쪽 먹자에 있을 때 어, 연수동을 들렀다가 저기 소래포구 근처 에코메트로 십 단지 가는 콜이 하나 떴었는데 금액은 괜찮았는데 괜히 또 거기 갔다가 시간이 늦어져 버리면 그 소래포구 쪽에서 콜이 안 나오면은 또 예, 낭패다 싶어서 그 콜을 안 잡았었거든요. 아, 요, 요, 요. 어, 이런 거 조심해야 되겠네. 아, 요 횡단보도가 있네요. 어, 없는 줄 알고 가려다가 횡단보도가 있네. 아, 여기 안에 해양경찰청 건물 안에서 나오는 차를, 차들 이제 어, 지나가는 신호인갑네. 예, 저기 좌회전. 이것도 지켜야죠. 어. 지금 제가 콜창하고 여기 분할해 가지고 어, 켜놓고 있습니다. 야, 이제는 뭐 이거 인천 콜도 안 뜨는데? 야, 아, 파란불 왔다. 건너자. 해양경찰청 Korea Coast Guard. 아, 안 되면 말지 뭐. 그냥 버스 타고 가지 뭐. 저 미니차 지나가네, 미니차. 제가 여기 송도 올 때 저 미니 타고 왔어요. <laughs> 예, 무슨 회사 상무님인데, 야, 나이도 있으신데 저 미니를 타시더라고. 어? 와이프가 저 차를 사라 그랬다고 어, 저 미니를 오래 타시더라고요. 지금 거의 이십, 아까 이십 한 삼, 사만 킬로 됐나? 예, 차가 좀 달달달달달 소리 나고 그럽디다. 예, 디젤인데, 예, 악셀 좀 깊게 밟으면, 예, 막 저기 막 차가 떨어. 예, 디젤 차들이 확실히 연식이 될수록 어, 차가 소리도 심해지고 진동도 심해지고 어, 그 수리할 부분이 많이 생깁니다. 디젤 차가 특히. 자, 일단 모르겠다. 일단 여기 파란불 왔으니까요. 일단 저 버스 정류장 앞에 가서 앉아 있으면서 아니다 싶으면 그냥 포기하고 강남 가는 버스 그냥 타겠습니다.
아, 아까 여기 막, 딱 막 떨어져 가지고 한 십 분 정도 있다가 개포동 가는 게 하나 떴는데, 아, 처음에 금액이 좀 별로 안 좋고 한 일 점 한 이, 삼 킬로미터 떨어져서 여기는 이 시간에는 택시를 잡을 수도 없어요. 어, 불러도 택시가 안 와. 그래서 그게 걸어갈 수 있는 거리도 아니고, 그래서 그냥 그 콜을 안 잡고 있었거든요. 나중에 이제 금액이 올랐는데, 금액은 괜찮게 올랐는데 택시를 탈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콜을 잡지를 못하고 그냥 보냈어요. 개포동 가는 거를. 예, 그리고 나서는 지금 뭐, 예, 강남이든 뭐 성남이든 뭐, 어, 외곽으로 가는 콜 자체가 뜨지를 않아요. 자, 아, 정말 오랜만에 와봤네요. 이게 송도를. 어, 정말 진짜 제가 낮에 탁송이든 밤에 대리든 여기 인천, 부천 쪽은 진짜, 예, 안 오는 곳인데, 아, 딱 있는 자리에서 딱 금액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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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게 나오길래 그냥 미친 척하고 한번 와봤는데, 에, 결국은 이게 버는 게 버는 게 아니었어. 아, 저기 별이 보이네. 오면서 보니까요, 이제 내일 모레 어, 어, 추석 한가위 명절 이렇게 오다가 이제 달이, 어, 거의 이제, 어, 보름달에 점점 가까워지더라고요. 오면서 보니까. <clears throat> 여기 송도 쪽은 보니까 저 기사님들이, 어, 저 킥보드나, 어, 전동기를 타고 다니시는 분들이 참 많네. 예, 저게 있었으면 아까 그 개포동 가는 콜도, 어, 저거 타고 가면 금방 가기는 하는데, 저는 저거를 위험해서 아예 처음부터 저런 거는 탈 생각을 안 했습니다. 어, 저 양반들이 콜을 다 잡고 다녀. 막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떨어진 것도 다 잡고 막 저걸 타고 막 그냥 금방 가니까 저거 타면은. 음.
아, 어저께 제가 새벽에 늦게 잤는데 한 네 시간 정도 자고 또 아침에 일찍 깼어요. 그래가지고 또 잠이 안 와가지고 아, 막 눈꺼풀은 막 삼겹이 돼 있고, 예, 이게 눈알이 아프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낮에 일찍 못 나오고, 어, 내 누워 있다가 이제 마지막에 잠 좀 더 자고 아까 이제 나왔습니다. 아이고, 여기 또 저 외국인이 한 분 가시네. 비가 오고 나서 공기가 좋아졌구나. 저기 별이 하나 보이는 거 보니까. 아, 화면에는 안 나오네. 자, 저 별이 하나 보이거든요. 아, 여기 좀 구석에 좀 앉아 있다가, 야, 그 집에서 하는 그 유튜브 뭐 라이브 방송이나 그런 거 하는 거, 예, 제가 유튜브 찾아가지고 그 장비를 한번 알아보니까 뭐가 종류가 많더라고요. 무슨 뭐 이렇게 음향 조절하는 거 뭐 믹스기도 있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코덱 바꿔주는 거, 뭐 또 뭐 카메라에서 또 믹스기로 음향 넣어주는 거, 영, 또 영상 피씨 쪽으로 컴퓨터 쪽으로 또 영상 넣어주는 거, 그런 거 케이블이랑 뭐가 장비가 많더라고요. 아이고, 그거 진짜 제대로 하려면은 처음에 신경 쓸 게, 예, 엄청나게 많을 것 같아요. 그건 나중에 뭐 천천히 한번 알아보고.
저는 컴퓨터도 없어요, 집에. 컴퓨터 없이 산 지가 제가 그러니까 십삼 년도까지 부동산 할 때까지 이제 사무실에 컴퓨터가 이제 여러 대 있었고, 그 이후에 다 처분을 해버리고 부동산 그만두면서 예, 컴퓨터 다 없애버리고 집에 컴퓨터도 없어요. 그 노트북이 하나 있었는데 그게 이사 다니면서 노트북을 잊어버렸어. 야, 저렇게 저 차에 실어가지고 어, 저렇게 갖다 옮겨 놓는구나. 저거 전동 킥보드. 아, 저거 좀, 저거 전동 킥보드 없애는 법안 좀 만들어지면 좋겠어, 정말. 어, 저 운전할 때 너무너무 진짜 피곤해요. 저 전동 킥보드 때문에. 예, 오토바이들도 그런데 저 전동 킥보드는 타고 가다가 저거, 하, 저 정말 위험한데 저거. 운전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신경이 엄청나게 쓰이, 쓰이고, 아, 저거 좀 없어지면 정말 좋겠어요. 저거 헬멧도 안 쓰고 저거 타고 다닌단 말이에요. 저 헬멧 안 쓰고 저거 타면은 저거 경찰한테 걸리면은 저거 저 과태료 뗍니다. 근데 거의 일반인들도 저거 타고 다니면서 헬멧 안 쓰더라고. 저기에도 원래 쟤들이 헬멧을 걸어놔야 돼요, 세트로. 근데 헬멧도 없잖아, 저봐. 저걸 차에 싣고 다니면서 저렇게 저거를 비치를 하는구나. 군데군데. 열한 시가 넘어버렸네.
버스도 한 대 지나가고 빨리 안 오네. 야, 여기를 <clears throat> 그냥 버스 타고 가려고 온 건 아닌데, 아, 우리 콜이 많을 줄 알았는데 열 시 정도 딱 떨어지면은 나가는 거 하나 탈 수 있을 거라는 기대를 가지고 왔는데 역시나 여기 인천은 인천입니다. 정말 외곽으로 나가는 콜이 없네. 여기 아파트도 이렇게 불 켜진 집들도 있고 불이 꺼진 집도 있고, 어, 저쪽 편은 또 꺼진 집이 많네. 어, 잠자리에 일찍 드시는 분들도 많나 보다. 아니면 외부에서 아직 안 들어왔던지. 하하하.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두 개, 열세 개, 야, 열두 개, 열두 개네. 열두 개를 딱 세트로 딱 갖다 놓는구만. 저, 저거는 이제 강남에서 들어오는 거네요. 엠 육사공오. 인천에서는 그나마, 예, 저기 저 청라랑, 예, 청라랑 여기 송도가 그나마 살만한 곳입니다. 아, 조금 있는 집들이 사는 곳인데, 여기도 공기는 좋은데 이제 겨울에 여기가 바람이 엄청나게 불어요. 어, 겨울에 여기 한번 오면 정말 춥습니다. 난방비가 많이 들어갈 거야 아마 겨울에.
예전에 보면 이제 강남에서 새벽에 여기 인천 쪽으로 오는 어떤 뭐 룸사롱이나 그런 데서 어 대리콜 나오는 것들이 거의 인천 청라 아니면은 여기 송도예요. 그냥 그나마 수준이 좀 있는 사람들이 사는 곳이라는 얘기예요. 아까 저기서 횡단보도를 건널 때 십사 분 뒤에 버스가 온다고 했었는데.
아, 이렇게 여기 와서 한 시간 넘게 있을 줄 알았으면 어디 들어가서 밥이나 먹을걸. 저 오늘도 한 끼도 못 먹었어요. 저기 들어오는 버스는 또 오네? 엠 육사공오. 저 들어오는 버스는 연달아 들어오는데 왜 나가는 버스가 오지를 않니? 이제 한 대 오면은 거의 막차지 싶은데 나가는 게. 얘가 이제 강남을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다시 들어오거든요. 음, 콜창이 먹, 먹통이 된 것도 아닌데? 거리를 넓혀보니까 콜이 뜨는데? 아, 근데 정말 안 뜨네 여기는. 음, 여기 잠깐 앉아 있을까? 여기가 참 땅이 넓으니까 이런 거 아파트 들어가는 입구도, 도로변에서 들어가는 입구도 깨끗하게 잘 해놨네요. 잘 해놓기는 잘 해놨어. 아, 새벽에 그 엠비씨 스트레이트, 예, 그 청와대 옮기면서 지금 현 정권에서 그 코바나 컨텐츠에 관련된 김건희와 인맥이 있는, 예, 사람들이 운영하는 업체에다가 일감 몰아주기를 해서, 어, 암암리에 지금, 음, 비리를 저지르고 있는 예, 그거를 지금 어저께 엠비씨 스트레이트에서 뭐 보도한 게 있더라고요. 예, 그거 보고 또 시민언론 더 탐사 그거 보고 또 김두일 티비 어, 작가 그것도 방송 보고 그렇게 하다가 어저께 새벽에 늦게 잤어요. <clears throat> 아, 이 버스 올 때까지만 찍으려고 했더니 버스가 오지를 않네요. <clears throat> 야, 이거 콜창이 저주 걸렸나봐. 콜이 하나가 안 떠. 어, 저건가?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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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저 여기 그냥 버스 타고 가겠습니다, 그냥. 자, 이쯤에서 제가 일단 영상 끊겠습니다.
카드를 대주세요.